순천대학교 유학 오 년차 무흘리사가 알려주는 유학 생활의 모든 것. 전지적 유학생 시점.
네, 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스물다섯 살, 한국 나이 스물일곱 살 무흘리사입니다. 벌써 한국에 온 지 오 년 정도 됐습니다. 고향에서 외국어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거기서 친구들 따라서 한국어를 시작하게 되고 그래서 한국에 관심이 생겨서 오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다 같이 준비해서 왔어요. 순천대학교에 있는 친구들만 해도 여섯 명 정도 됩니다.
유학생 백 퍼센트 수용이 가능한 기숙사.
여기는 기숙사 식당인데요. 매일 다양한 한국 음식이 나와서 다양한 음식을 먹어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 음식 문화에 쉽게 적응할 수 있어요. 이것은 비빔밥이에요.
이천팔 년 개설된 한국어학당. 외국인의 한국어 능력 향상 및 한국 문화 이해 증진을 위한 곳. 풍부한 강의 경험과 실력을 겸비한 최고 수준의 강사진. 한국어 교육을 비롯해 예순네 개의 대학 과정과 쉰여덟 개의 대학원 과정.
안녕하세요. 저는 그 유학생활 삼 년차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스물세 살 나미르라고 합니다. 그 지금 순천대학교에서 패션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대화하고 그 글을 읽고 쓰는 법을 배워요. 그 한국에서 대학교를 가려면 꼭 토픽을 타거나 한국어 학당 그 들어야 해요. 우리 학교에서 한국어 선생님들이 그 착하시고 그 아마도 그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공 공부하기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그 전공 공부 도와주는 학습 tutoring 프로그램도 있다고 들었어요. 한국말이 서툴고 전공 수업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서포터즈요. 순천대학교에서 서포터즈 활동이 처음 생기고 지금 오 기까지 끝나는데 그 서포터즈 활동이 처음 시작해서 단순히 우리 학교를 홍보하자 그런 역할이 아니고 외국인 학생들이 직접 어, 의견을 나누면서 여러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고 저희가 대표 학생으로 그런 프로그램에서 참여하기도 합니다. 기숙사에서는 음식을 해먹을 수 없는데 이렇게 생활관에 외국인 학생들만을 위한 전용 공간이 있어서 고향 음식이 그리울 때마다 이곳에서 친구들과 요리도 하고 파티를 합니다. 이곳은 글로벌 카페입니다. 원어민 교수님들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고 학생들과 같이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학교 운동장인데 소화시킬 겸 산책하러 나왔어요. 코로나 이전에는 학교 축제나 체육대회가 열리던 공간인데요. 유학생을 위한 한국 명절 체험이나 유학생의 날 행사가 열리기도 합니다. 올해는 꼭 행사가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누릴 수 있는 기회는 많아요. 그거를 놓치지 않고 네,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재미있는 유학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관심 있고 한국말 배우고 싶으면 무조건 순천대학교에 오세요. 그 우리 학교는 한국어 선생님들이 정말 그 착하시고 잘 가르쳐 주시고 그 쉽고 재밌게 한글, 한국어를 배울 수 있어요. 낯선 한국에서 무슨 일이 생겨도 그 불안하지 않고 또 외국인 유학생들이 그 장학금도 많이 줘서 별로 생활하는데 돈이 많이 들지는 않아요. 그 열심히 공부하면 장학금 잘 받을 수 있어요. 그 순천대학교는 외국인이 다니기 완전 좋은 대학교예요.
순천대학교는
한국의 우리 집이다.
새로움이다.
나만의 아지트다.
후회 없는 선택이다.
내 인생이 영화다.
내 마음이 고향이다. 절대로 떠나고 싶지 않는 곳이다.
순천대학교는 저의 아름다운 미래입니다.
순천대학교에 hoş gelipsiz.
顺天大学塑造美好未来。
Saya sayang 순천대학교.
지역과 함께 미래를 개척하는 대학. 여기는 순천대학교입니다.